안녕하세요. 김춘옥TV입니다. 브로콜리 좋은 점을 알아보겠습니다. 브로콜리는 식사에 포함시키면 우리 몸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건강한 식품 중 하나입니다. 이곳에서는 브로콜리가 우리 몸에 좋은 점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. 영양분 풍부한 브로콜리는 비타민 C, 비타민 K, 비타민 A, 비타민 B6, 니아신, 판토텐산, 엽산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 영양소들은 우리 몸의 기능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항산화 작용. 브로콜리에는 카로티노이드, 플라보노이드, 폴리페놀 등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이로써 만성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식이 섬유질. 브로콜리는 식이 섬유질의 훌륭한 원천입니다. 식이 섬유질은 소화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체중을 관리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. 항염증 작용. 브로콜리에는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항염증성 물질이 있어 만성 염증 질환을 관리하고 심장병, 관절염, 암 등과 관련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항암 작용. 브로콜리에는 항암 활성을 가진 화합물인 황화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러한 화합물은 암 발생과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며 특히 유방암, 폐암, 위암 등에 대한 예방 효과가 연구되고 있습니다. 심장 건강 촉진. 브로콜리에는 심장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주는 칼륨과 식이 섬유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것은 혈압을 조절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체중 관리. 브로콜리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므로 포만감을 유지하면서 칼로리 섭취를 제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체중 관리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. 브로콜리를 식단에 추가하면 이러한 다양한 이점을 누릴 수 있으며 다양한 방식으로 조리하여 맛을 더하고 영양소를 최대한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